잘들 하시고, 예. 아, 씨발. 일단은, 잠깐만. 이게 어제 1월 13일, 토탈이 좀 109, 그리고 1월 14일, 잠깐만. 마이너스 59, 토탈. 일단은, 40, 잠깐만. 아, 저 병신 같은 새끼들, 씨발, 죽여버릴라, 씨. 아, 족같네, 씨발. 아. 일단, 뭐, 씨발. 플라니까 어쩔 수 없어. 미친 새끼들, 뭐, 턴오버를, 씨발놈들아, 씨. 1점까지, 1점 차까지, 씨발, 좁혀놨으면 개 같은 새끼들아. 아, 존나 병신 같은 새끼들이, 씨발. 저 부츠 새끼도 문제야, 저 씨발, 개 같은 새끼. 아, 씨. 아, 그래. 아, 일단 뭐 승패라인 뭐 다 들어왔잖아. 저기 시부리 빼고. 근데 아, 존나 열받네, 씨발. 아, 병신 같은 새끼들, 씨발. 일단 강성부를 오늘 그 국내를 가려고 했거든. 강성부를 국내를 가려고 했는데, 일단은 방장이 이제 미네 주력으로 잡고 간 거야, 미네소타. 난 부주력이 이제 시부리였는데, 병신 같은 새끼들, 씨발. 지랄 예엠병을 하고 자빠졌네, 씨발 새끼들, 진짜. 아, 아니 다 좁혀놓고 씨발 턴오버 4개가 말이 되냐, 이 병신 같은 새끼들. 아유, 아유, 아유.
일단은 다 필요 없고, 일단 방장 지금 일단은 내 통장에서 지금 토사장이 지금 59콩을 가져갔어. 이 씨발 새끼. 가져갔고, 오늘 일단은 강승부를 가려고 했어. 오늘도. 환장했네 진짜 씨발. 일단은 뭐 씨발 복구가 아니라 다시 한 4배로 돌려받아야지. 이거는 도저히 용납이 안 된다 이건. 씨발 새끼 진짜. 아니, 그 뭐 1점 차로 좁혀놓고 왜 갑자기 왜 턴오버 지랄 예명을 하고 자빠졌네. 씨발 새끼들. 어? 턴오버 4개가 말이 돼? 응? 어? 연속으로? 어? 그럼 좁히지를 말던가 이 씨발 새끼들아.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개 같은 새끼들 씨발. 아, 씨발 새끼. 너 너무 씨발 오늘 네가 죽나 내가 죽나 한번 해보자. 이 개 같은 토사장 씨발 새끼야. 이 족같은 새끼 씨발놈이. 자, 오늘 저기 뭐야 여배하고 남배, 그리고 그다음 여농이 들어왔다. 여농 들어왔고, 자, 우카, 우카 일단하고, 개같은 씨발 토사장 씨발 새끼. 오늘 보자 이 개같은 새끼야. 오늘 저녁에 웃는 사람이 누군지 보자 이 개같은 새끼야. 이 씨발놈아. 족같은 새끼 씨발 씨부리 같은 새끼들 씨발. 이 족같은 부추비치 개같은 씨발 새끼 씨. 병신 새끼 몸값도 못하는 개같은 새끼 씨발. 아, 자, 지금 남배 같은 경우는 지금 역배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 어제도 이제 뭐 옥조 같은 경우도 옥조도 졌고, 근데 어차피 항공은 뭐 동기부여 없어. 저도 뭐 상관은 없어. 얘네들은 이제 확정이기 때문에. 동기부여는 상관이 없는데, 근데 뭐, 항공은 빨리 경기를 끝내고 쉬는 게 좋겠지. 어차피 뭐, 자들은 뭐, 어차피 1등은 1등 확정이고, 그러기 때문에. 아, 씨발, 개 족같네, 씨발. 씨부리 개 같은 새끼들, 씨발, 간만에 갔더만. 안 도와주네, 씨발 새끼, 진짜, 씨. 아, 씨발, 너 진짜, 씨. 아.
미친 새끼들 씨발. 원래 1.4로 좁히면은 거의 역전하는데 씨발 뭐한 뭐 턴오버가 씨발로만 말이 되는데 연속 4개가? 어? 말이 되냐고 씨발로만. 어? 오늘 저녁에 웃는 사람이 누군지 보자. 개 같은 새끼야 씨발로만. 아, 족같은 새끼 씨. 족같은 새끼 씨발로. 그래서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과연 항공이 빨리, 그러니까 항공이 좀 밀린다 싶으면은 뭐, 어? 그냥 경기 포기할 거야. 그냥 빨리 들어가 쉴 거란 말이야. 근데, 음? 우카 같은 경우는 지금 동기부여가 지금, 만땅이지. 만땅이기 때문에, 음? 일단 뭐 기준점 변동사항은 없는데, 아, 족같은 새끼, 씨발. 지금 이제 땅콩 1.5로, 아니, 1.5 마이너, 아니, 지금, 핸디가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 핸디가 떨어지고 있는데, 솔직히 이거는 뭐, 만약에 땅콩이 초반에 밀린다 그러면은 땅콩 경기 포기할 거야. 링컨이랑 뭐 주전 선수 다 빼고. 저번에 한번 그런 적이 있거든. 어차피 얘네들은 뭐 동기부여가 없어요. 그리고 오늘 원정이기도 하고 그래서 근데 지금 남배 흐름이 지금 우카 근데 조금 그래. 근데 아 이게 씨발 여튼 나는 이거 별로 안 가고 싶은 경기야. 안 가고 싶은 경기고 원오바는 뭐 182.5인데 언더 아니다. 뭐 씨발 족 같은 씨발. 아, 나 개 같네 진짜 씨발 진짜. 아, 병신 새끼들 진짜 뭐하는 새끼들이야 씨. 아니 다 따라놓고 왜 거기서 턴오버를 씨발 연속으로 4개나 하고 지랄이야 병신 새끼들이. 와 진짜 환장하겠다 진짜. 와. 와. 아, 아.
아우래, 아우래, 아우래. 아, 씨발 오늘 누가 이기나 보자. 개 같은 새끼야. 씨발. 어? 야, 네가 한강 가나 내가 한강 가나 한번 보자. 개 같은 새끼야. 씨발. 이 족 같은 새끼야. 어? 자, 자, 이거는, 응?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여배도 지금 1등, 2등은 이제 동기부여가 없어. 어차피 얘네들은 이제 확정이기 때문에 흥국이랑 형건은 이제 쉬엄쉬엄 해도 돼. 대신에 이제 인삼은 지금 동기부여 만땅이야. 빨리 지금 4위로 치고 올라가야 돼, 인삼은. 빨리 4위로 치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형건 오늘 홈이잖아. 그게 약간 걸려. 형건 홈이기 때문에 약간 걸리지만은, 지금 형건 기세도 장난 아니잖아. 근데 어차피, 음, 그, 얘네들도 이제 항공처럼 쉬엄쉬엄 할 거란 말이야. 부상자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아, 이거는, 2, 3, 1점 그래. 원오버. 좀 누가 묻나 보자. 개 같은 새끼야. 씨발. 일단 5번. 오늘 배구는 원오버는 어렵다. 그리고 이제 우리은행, 우리은행. 씨발, 족 같은 새끼. 씨발. 씨부리, 씨발 새끼야. 아, 족 같은 새끼. 씨발. 자, 뭐 우리은행이야. 뭐 어차피 야들은 뭐, 어디에 포커스를 둬야 되냐면 과연 새해 지나서 마음가짐이거든. 마음가짐. 근데 이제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김단비 같은 경우는 워낙 열심히 하는 선수란 말이야. 열심히 하는 선수고, 그리고 썸 같은 경우는 과연, 응? 야투율이 얼마나 살아났는지는 지금 눈으로 못 봤기 때문에, 그건 몰라. 썸 같은 경우는. 하지만은 일단은 우리은행 홈이고, 어차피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아마 작년처럼 똑같은 플레이가 나올 거야. 하지만 이제 썸 같은 경우는 이제 과연 야투율이 작년이랑 올해 이제 첫 경기잖아. 과연 썸이 마음가짐을 어떻게 갖고 나올 것인지, 그것이 이제 중점이 되거든. 요점이 되거든. 그래서 지금 이거, 11.5로 줬어. 11.5. 이거 썸 11.5 프렌. 그리고 원오버 134.5, 오버. 자.
그래서 일단은 뭐 남배는 뭐 일단은 뭐 남배든 알아서 뭐 가봐. 나는 남배는 건들기 싫어. 건들기 싫고 이 개 같은 새끼 씨발 토사장 씨발놈아 오늘 씨발 저녁에 누가 웃나 보자. 씨발 새끼야. 씨발 내 통장에 내 토토 통장에 씨발놈에 59콩 가지고 어? 개 같은 새끼 씨발 이 씨발 서민들 씨발 등쳐먹는 씨발 토사장 새끼 씨발. 아, 넌 뒤졌다. 넌 씨발. 아무튼 씨발, 어? 오늘 누가 한강 가나 보자, 이 개 같은 새끼야, 이 씨발놈아, 어? 아, 족같은 새끼, 씨발, 욕 존나게 나오네, 개 같은 새끼. 그리고 이제, 한 경기 더, 한 경기 더. 자, 퍼스, 시드니. 내가 항상 호축은 시드니하고 멜버른 시티만 경기는 가거든. 근데 시드니가 정경기 때 홈에서 완전 개 두드려 쳐맞았어. 개 두드려 쳐맞는데, 이 퍼스 글로리, 얘는 못하잖아. 근데 지금 시드니가 지금 배당이 잘 빠졌어. 그래서 시드니서 그리고, 원오바, 시드니서 원오바 2.5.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건 모르겠다. 이건 모르겠어. 퍼스가 골을 넣으면 오바고, 뭐 시드니가 뭐 3대 0으로 그렇게 바르진 못할 거야. 하지만은 만약에 퍼스가 골을 넣는다 그러면은 아마 오버가 날 것이고, 퍼스가 골을 못 넣으면은 오버가 안 날 것 같고, 여튼 반반이야. 이건 반반. 반반. 아시겠죠? 아무튼 씨발놈아 오늘 누가 이기나 보자. 개 같은 새끼야. 씨발놈아. 오늘 일단은 방장이 지금 내 통장 249만원, 249쿵 있다. 토토 통장에. 개 같은 새끼. 아, 어떻게 1점 차로 다 좁혀놓고 나서 씨발 거기서 턴오버 4개가 말이 되냐고 씨발. 족 같은 새끼 씨발. 아, 아무튼 뭐, 저 뭐야, 일단은 저기 뭐야 패키지 형님들, 일단은 뭐 시브리가 뭐, 시브리가 족 같은 새끼 씨발.
방장이 뭐, 어? 뭐 대충 짜서 준 게 아니고, 그 부부주력도 아마 그 한 폴랑 났을 거야. 저거, 그지? 부부주력도 아마 저기, 저 뭐지? 저거 유벤투스 언더 그거 아마 한 폴랑 났을 거야. 어. 그것도 들어오면 80공인데. 아무튼간에 일단은 베트남부터 꼬였어. 베트남부터. 나는 베트남 씨발. 아니 베트남 어제 라인업이 주전 라인 풀 라인업이었고 저 태국은 이제 주전들 다 뺐어. 대신에 그 제일리그에 활약했던 그 걔만 이제 투입시키고 걔 이름이 까먹었다. 어. 걔만 이제 투입시키고 이제 어차피 태국 감독은 이제 한 한 골만 먹히고 이제 자기네 집에서 이제 어? 승부를 보겠다 이 마인드로 이제 주전들 다 뺐거든. 근데 어떻게 그게 2대2 결과가 나오냐. 어? 약간 그 배당이 좀 수상하긴 했어. 수상하긴 했는데 근데 박항서 버프가 있잖아. 그리고 어제 베트남 영 완전 어떻게 그 경기력으로 어떻게 무실점으로 결승까지 올라왔지? 난 그게 참. 그리고 어제 태국 주전들 다 빠졌는데 이러면은 어? 다음 경기 때는 이제 어? 다음 경기 때 이제 태국에서 태국 홈에서 아무 이제 주전들 다 나고 하면은 어? 이거는 태국이 우승할 수밖에 없어. 어. 아무튼간 이 씨발 새끼야. 오늘 씨발 누가 한번 웃나 보자. 이 개 같은 새끼야. 방장도 여기서 골라서 할 거야. 여기서 골라서 할 거고 방장은 오늘 어, 오늘 솔직히 오늘 강승모를 가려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오늘 느바가 확실한 게 이제 미네가 확실하게 보였거든. 미네 확실하게. 근데 이 씨부리가 이 씨발 족 같은 새끼 씨발 이럴 수 뒤통수 때려버리네. 아 족같네 씨발. 아무튼 뭐 아니 방장 입에서 욕 나올 수밖에 없지. 어? 그러니까 뭐 아 듣기 싫으면 씨발 방송 끄던가. 씨발 아무튼 저기 토사장 씨 오늘 저거 뭐야 승패 라인은 거기다 맞았어. 저기 불러준 거. 어. 아무튼 저녁에 한번 보자. 이 개 같은 새끼야. 씨발. 그 회기자님들 그 따라오실 분 따라오세요. 따라오실 분 따라오시고. 음.
<clears throat> 일단 표는 나갈게요. 표는 나가고 내가 이거는 오늘 무조건 가려고 했던 격이거든. 근데 내 기준점 생각에 맞게 줬어. 그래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 나는 못 먹어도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일단 표는 나갈 테니까 코멘트 써줄게. 그러면은 뭐야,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 어.